통키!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1세대 바텐더 통키라고 합니다. 예, 저는 신림역에 있는 칵테일 앤 드림바에서 20년째 일을 하고 있고요. 바텐더로서 사장님으로서 이렇게 열심히 돈 벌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손님들이 저한테 뭐 유튜브를 하느냐 아니면 뭐 유튜브를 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도 많이 하시고요. 저 개인적으로는 바텐더 삶을 영상으로 남기고 싶어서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시작하게 되는데 오늘 너무 기쁘고요. 여러분들의 사랑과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저의 단골 손님들, 저의 팬분들 저 응원 많이 해주시고, 예, 많이 파이팅 해주시기 바랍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를 부르실 때는요, 그냥 뭐 통키님 내지는 뭐 바텐더 통키님 이렇게 불러주시거나 그냥 바텐더 이렇게 불러주시면 좋겠고요. 저는 여러분들을 저의 뭐 단골 손님처럼, 뭐 VIP 손님처럼 또 내지는 저희 바에 입사한 초보 바텐더처럼 생각하고요. 제가 여러분들을 칵테일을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채널의 주제는요, 홈텐더 and 바텐더입니다. 집에서 칵테일을 제조하는 홈텐더, 바에서 칵테일을 제조하는 바텐더. 어떻게 하면 집에서 칵테일을 제조했을 때 바에서 마시는 칵테일처럼 똑같이 맛있게 만들 수 있을까? 그런 노하우는 무엇일까? 이런 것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집에서 칵테일을 만들어도 손님을 초대했을 때 이 손님들이 감동받을 수 있게, 또 내지는 바에서도 똑같이 마셨던 칵테일처럼 마실 수 있게 여러분들한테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해줄 거고요. 칵테일을 만들 때 조심해야 될 부분, 또 신경 써야 될 부분들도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프로 홈텐더, 프로 바텐더들을 만들 수 있도록 제가 노력하겠습니다. 칵테일을 만들 때 물론 중요한 부분도 얘기하겠지만요, 그에 대한 역사, 스토리텔링 부분들도 제가 많이 얘기를 해줄 거예요. 또 내지는 그 술에 대해서도 얘기를 많이 해줄 건데요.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외울 수 있는 것들은 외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지 손님들을 초대했을 때 그런 얘기를 많이 해줄 수가 있어요. 그랬을 때 손님들은 그에 대한 바텐더라든가 홈텐더한테 믿음이 가고, 그런다면 손님들이 감동을 받게 되고요. 손님들이 믿음직스러운 바텐더와 홈텐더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 때 칵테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